포즈는 지어져 있는데, 자, 거기에 떨어졌어요. 다 그냥 떨어졌어요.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입구 쪽에 한 두 개 정도가 홀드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냄새가 나죠? 계란 냄새가 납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내가 하는지 가장. 뭐, 넌 내.
대물은 장도 안 갑니다. 대물은 안 봅니다.
불이 반짝반짝반짝 들어오고 있어요.
예.
다음.
예. 3번을 정했어요.
다음.
4번 타자죠, 이번 게.
5번
아, 5번 타자죠, 5번.
자, 그만, 다음. 뒤에서라고 그랬잖아요, 뒤에서.
예.
안 돼!
AK배 MSL 서바이버 귀족적으로 불리는 김경민 선수죠. 네, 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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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겠습니다. 오늘 한국전 대한민국 화이팅 한번 해야죠. 다 투고 꺾고 스위스, 프랑스 다 꺾어버려야겠죠. 저희는 힘들지만 지금 빨리 가서라도 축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임 연출의 이우호, 도움 말씀에 이수원, 임성춘, 그리고 진행의 박상현이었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적은 병력에 대해서 프로토스 병력은 기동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또
바로 안 됐어요. 바로 안 됐어.
바로 왜 안 해요? 바로.
저장합니다.
방법이
홍진호 엘리미당이에요.
그렇지.
이게 포인트거든요.
예.
못 막죠.
그렇죠.
못 막죠.
예.
이거 난리 났어요. 이거 난리 났어요. 지금 강민은 빨리 뭔가 어디서든 캐논 도배를 통해서든 뭐든 막아야 됩니다.
캐논. 예.
아, 불리죠, 불리죠, 불리죠.
야,
아직도 없어.
그렇죠.
아직도 없어. 예.
본진에
와요, 와요.
바닥 쪽으로 왔고요.
예.
지금 화면을 봐야죠.
예.
경주하면은.
자, 예.
아, 임성재 왜 화를 내세요?
예.
아니, 왜 화를 내시죠?
경기 중계에 지금 지장을 주는 그런 화면이 아니었을까 싶었는데.
찢어버려야죠.
그렇죠.
다 잡아버려야죠.
잡아버려야죠.
overlord를 찢어서.
그렇죠.
보내야죠.
병력 생산하려면 진짜 overlord 다 잡아버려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overlord를 산개해야 된다는 얘기였습니다. overlord를 찢어버린다는 얘기는 9시! 9시 가야죠! 예!
일곱이가요! 일곱이가요! 일곱!
됐어요.
네.
자, 확장 기지 전투하고 있고요.
아, 이것도 그냥 강제 어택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있습니다. 그 울트라 두 기라도 묶어놨다면 그 남충의 여성이 들어간 거나
네.
네, 그렇죠.
마찬가지였어요. 이게 왜 들어와요, 저글링이?
저글링. 네, 울트라리스크 뒤쪽에 자리 잡고 공격 계속해서 파괴 직전까지 만들었어요.
예. 전혀 지금 적당한 비유가 아니었거든요.
넥서스. 네.
예.
하는 저글링이 있거든요.
빼냈거든요. 끄집어냈거든요. 아, 김재춘! 야, 김재춘! 야, 김재춘! 또 멀리 있는데요.
네, 저 위쪽에 시즈 모드 되지 않아서 Scarab!
다시 한번 멀리 있는데요.
Scarab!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잘 붙으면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잘 붙으면!
못 따라갔어!
더 나오잖아요.
예.